제가 여기 하다가 기절할 수도 있어요. 200평에 지금 높이가 3층 건물이에요. 제 영혼까지 탈탈 털어서 이곳에 인혈을 가득 채우겠습니다. 어지러워. 좀 쉬었다가 할게요. 안녕하세요, 지구수맥입니다. 저는 오늘 경북 구미에 있는 공장동에 와 있습니다. 자, 제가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모든 터에는 기운이 존재하고 그 기운이 맞아야지 좋고 편안한 곳이라고 말씀드리죠. 딱 보면 엘로드 자체가 가만히 서 있어요. 좌측으로 있으면은 이 눌리고 안 좋았을 텐데 우측에 기운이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2시 방향에서 기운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 기운을 잡아서 놓겠습니다. 이 공장이 상당히 커요. 그래서 이 정도 기운 가지고 커버할 수 없어요. 여기는 기운을 두 개를 잡아야 됩니다. 이쪽과 저쪽으로 한번 이동해서 기운이 어디까지 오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운을 한번 잡아서 옮길 거예요. 자, 지금 2시 방향에 있던 기운을 제 12시 방향에 맞춰 놨습니다. 자, 이렇게 공장 앞에 산이 있고 탁 트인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기운이 들어올 거예요. 이 공간에 이 기운 가지고는 다 채우질 못해요. 채운다 해도 약하게 기운이 들어설 겁니다. 그래서 저쪽 부분에 가서 또 기운을 하나 더 잡아야 돼요. 이쪽에 한번 기운을 한번 볼게요. 기운은 지금 안 읽혀요. 왜냐하면 이 공장 크기에 비해서 기운은 작기 때문에 이곳에서 또 하나의 기운을 잡아야 됩니다. 이쪽에는 터가 틀리기 때문에 기운의 방향도 아마 틀릴 거예요. 한번 같이 한번 기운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 기운을 보면 서 있어요. 엘로드가 우측에 있다고 말씀드리죠. 제가 서 있는 방향 딱 12시를 봤을 때 기운은 어디 존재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3시 방향에 이 기운은 위치하고 있어요. 7부 능선 위에 기운들이 솟는다고 말씀드리죠. 이 터에는 기운이 이쪽에서 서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기운을 떼다가 전면에 두겠습니다.
자, 제가 기운을 전면에 두었어요. 한번 볼까요? 자, 살살 벌어지죠? 자, 보면 벌어지고 있어요. 제가 어느 방향에서든 읽어도 이제 기운이 들어차 있기 때문에 기운은 다 읽히게 돼 있습니다. 이게 바로 기운이고요. 머리가 맑아지고 느낌이 편해지는 그러한 저기를 느끼고 있습니다. 이곳은 공장동 옆에 있는 사무동입니다. 여기는 한번 일하신 작업자분들이 위치한 곳에 자기장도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이곳에 좋은 기운, 큰 기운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어떤 기운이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자, 여기도 물론 이 기운을 읽게 되면 우측에 있어요. 우측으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보면 살짝 움직이죠. 작은 기운이 있어요. 아주. 여기 터의 기운은 상당히 작아요. 여기는 그냥 주택 작은 집 하나 들어설 기운밖에 없어요. 그나마 옆에는 좀 그래도 큰 기운이라 두 개의 기운을 잡았지만 여기는 너무 작아요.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다 기운은 안 들어와요. 우측에 있고요. 기운은 너무 작고. 이럴 때는 남이 쓰지 않는 좋은 기운을 찾아봐야 돼요. 한번 찾아볼게요. 자, 보면은 기운이 들어오고 있어요. 상당히 센 기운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팍팍 들어오죠. 자, 저 기운을 이쪽으로 다 들어서면은 이 기운이 이 공장 안에 전체 다 잡을 수 있는 그런 큰 기운 같아요. 저 기운이 저 산에서 나오는 기운이 저기서도 나오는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기운이 눈이 안 빠져요. 안 빠지고 있어요.
기운을 이 샘솟는 그 저기를 잡아 당겼을 때 상당히 힘들었어요. 5시 방향에 있던 기운이 상당히 컸고 좋았어요. 천생산이라는 산에서 기운을 잡아 당겼어요. 한번 이 기운이 어떻게 들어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상당히 크게 들어오는데 지금 보면은 이 엘로드 움직이는 폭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이쪽에 있을 때하고 틀려요. 그러면은 저쪽에 산의 기운이 이 천생산이라는 산에서 나오는 기운보다 적을 수 있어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저 산에 있는 기운을 없애야 돼요. 저 산에 있는 기운들을 많이 없애야지만이 이 산에서 나오는 기운이 저 산에서 나올 겁니다. 기운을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점점과 틀리게 흔들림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러나 지금도 뒤에서 오던 기운하고는 틀려요. 많이 많이 더 없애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 앞에 작은 산이 이렇게 형성돼 있습니다. 지금 저 산에서 저 기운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주위에 있는 기운들, 나오는 기운들을 그 주위에 빠져나가는 걸 다 막아야 돼요. 그래서 이쪽에 들어오는 기운은 크게 해야 됩니다. 자, 한번 기운을 더 한번 다시 볼게요.
자, 보면 충분히 들어와요. 이제 크기가 상당한 폭으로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사무실동이 되겠고요. 기운이 여기도 닿는지 한번 볼게요. 자, 보면 상당히 좋아요. 보면은 이렇게 벌어지죠. 저쪽 동은 이 기운을 작은 걸 두 개를 잡아서 기운을 잡아 드렸고요. 이 사무실동은 상당히 큰 기운을 잡아서 크게 들어올 수 있는, 그리고 이 안에 공간에 좋은 기운이 꽉 찰 수 있는 그런 기운들을 담아 드렸습니다. 자, 이곳에 물길이 몇 개나 지나는지가 중요한 분들이 많아요. 한번 볼까요? 이쪽에 하나 지나고 있고요. 그리고 저쪽 편으로 해서 하나 저쪽으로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제가 물길이 지난다고 그랬어요. 한번 볼까요? 어디 있나? 자, 여기서부터 엘로드가 움직여요. 자, 이 방향은 이런 식으로 다 지금 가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읽혀요. 이렇게 읽히고 있죠. 자, 이쪽에도 있다고 그랬어요. 제가 여기도 한 1m 50폭으로 다 물길이 지나고 있습니다. 바로 이게 수맥이에요. 물길이 이게 지나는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전반적으로 다 물길이 있진 않아요. 우리 몸을 해치고 우리 건강을 해치는 이 파장이 이것도 산재하고 있습니다. 지구 전체에 산재한다고 그러죠. 자, 이곳에 인혈을 가득 채우겠습니다. 그때 상당히 커요. 제가 여기 하다가 기절할 수도 있어요. 200평에 지금 높이가 3층 건물이에요. 제 영혼까지 탈탈 털어서 이곳에 인혈을 가득 채우겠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는 자기장이 있습니다. 다 없앨 거예요. 물길도 있겠죠. 물길도 있고 자기장도 있고 모든 파장은 인혈로 다 소멸시키고 바로 아래 위에는 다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중간 정도 넣고 지금 더 이상 에너지가 좀 힘들어서 좀 쉬었습니다. 다시 한번 가서 확인하고 나머지를 또 넣겠습니다. 자, 이곳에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좀 쉬었다가 할게요. 자, 이곳에 파장은 사라졌어요. 소멸됐어요. 자, 보면은 안 움직여요. 제가 흔들어도 이제 더 이상의 파장을 읽어낼 수가 없습니다. 물길이 지금 여기 지나고 있었죠. 이곳에 물길이 지나고 있었습니다. 화면으로 놔도 물길을 읽어내는 분들이 많다고 봅니다. 자, 좀 전에도 여기 물길이 있었어요. 그죠? 그러나 물길은 이제 더 이상 읽어내지 못하실 겁니다. 이곳은 저의 인혈로 다 이 자기장과 모든 파장을 소멸시켜 놓은 상태예요. 제가 위에서 놓다가 기운이 딸려갖고 멈췄어요. 이쯤 부근인 것 같은데 한번 볼까요? 자, 보면은 여기서부터 움직여요. 여기까지 제가 인혈이 채워졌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당히 큰 폭으로 다 움직이고 있어요. 운동력이 크죠? 이 상태에서 가만히 서 있으면 계속 이 운동력을 유지하지만 들어갈게요. 여기선 서 있어요. 자, 여기서부터 움직이기 시작해요. 자, 보면은 자, 이렇게 움직여요. 바로 이게 자기장이죠. 자기장 에너지, 밀려오는 에너지. 자, 위에하고 거의 비슷한 방향에서 에너지가 몰려옵니다. 바로 이게 밀려오는 에너지원이에요. 자, 이 상태로 다 뒤로 다 물러서겠습니다. 인혈 안쪽으로 다 들어올게요. 자, 보면은 멈췄죠. 자, 이곳은 여기까지 인혈을 채워놨어요. 여기서부터 다시 저 공장 끝까지 채워서 이 작업자들이 일을 하시면서 편안하게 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모든 지자기장을 없애는 인혈을 가득 채워놨습니다. 한번 볼까요? 좀 전만 해도 움직였어요. 그러나 이곳을 지날 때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제가 또 하는 게 있죠. 사람이 기거하는 곳에는 사람 몸에서 나오는 사람의 운기가 있습니다. 그 운기를 빨아먹고 사는 영가들, 그리고 의자에 앉아서 엉덩이에 혈을 박아서 기운을 빨아먹는 영가들. 그래서 의자에 앉아 있으면 허리가 아프고 막 이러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런 영가들이 있습니다. 그런 영가들은 모두 잡아 없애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 도장에는 도장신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부분들은 제가 따로 잡아내기예요. 여기 지금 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안 움직이죠. 바로 여기 하나 존재하고 있어요. 자, 보면 움직이죠. 자, 여기 있고, 여기 하나 먼저 잡게요.
아까 봤을 때 여기도 하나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어디 딴 데로 도망갔는가 봐요. 자, 이 자리에 하나 있고요. 앉아 있으면 허리 많이 아팠을 텐데. 여기도 앉아 있어요. 여기도 하나 있네요. 여기도 하나 있고. 이렇게 구미에 있는 공장에 와서 지구수맥이었습니다. 이곳에 좋은 기운을 잡고 그리고 자기장 파장을 없앴고요. 그리고 터주를 모두 해결했습니다. 이상 마치겠고요. 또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